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의 창시자로 그렇게 인정을 받지요. 선민으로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이 되었지만 아브라함의 그 신앙이 하나의 종교로서 틀을 잡고 내용을 가지게 된 것은 모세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의미는요, 단지 이스라엘의 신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모세가 경험한 것, 그리고 그가 남긴 종교적 유산은 인류 종교사의 결정적인 사건이죠. 주님의 존재와 주님의 성품, 그리고 속성에 대해서 모세가 전해준 그 신앙의 유산은요, 인류 종교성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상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인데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피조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모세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신은 인간이 필요해서 만들어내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모세에게는 통하지 않는 거지요. 모세는 종교의 창시자가 아니라 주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이고 또 그 계시를 듣고 깨달은 사람인 겁니다. 우리는 주님이 시내산에서 당신을 드러내셨을 때에 어떠한 모양으로 나타내지 않으시고 오직 말씀으로만 주님을 나타내었다, 말씀으로만 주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주님을 위해서 어떠한 우상, 어떠한 모양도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끌어낸 이 모세를 통해서 모세가 정말 주님의 뜻을 듣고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 또 그것을 바르게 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의 바른 신앙을 세워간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는 당신을 드러내신 그 하나님이 절대자 완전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전했어요. 모세에게 당신을 드러내셨던 하나님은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함께 사셨습니다. 말씀만으로 드러내셨던 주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능한 존재, 절대 존재, 완전한 존재, 영원한 존재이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계시를 전해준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삶을 보여주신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요, 빌립에게 나를 본 사람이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다음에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떠나시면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 곁에서 지키고 돌보아 주시는 그 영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면 됩니다. 때때로 우리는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찾지 못하고 내 앞에 닥친 그러한 상황을 보고서 답답해하고 원망하기도 하죠. 주저앉아 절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뻐할 때나 또 슬퍼할 때 우리의 삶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실수도 많은 사람이었긴 하지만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분명하게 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고요. 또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 성령을 통해서 그것을 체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나아가서 승리하는 삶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인 거지요. 이 세상에서 잠깐 누리고 말 것이 아니라 영원한 저 하늘나라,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언제나 지키고 돌봐주심을 믿고 그 주님의 뜻을 알고 따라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